이게 뭐지? 맛있는 냄새 같은데. 자, 먹자. 근데 이게 왜 안 다? 야이씨. 아우, 왜 안 다? 아이, 깜짝이야. 씨. 응? 이게 뭐지? 오, 맛있는 것 같은데. 자, 먹자. 응? 자, 먹자. 응? 뭐야? 야, 아이씨, 야, 이 새끼야. 꺼쳐 타. 응? 자, 맛있겠다. 응? 뭐야? 먹어야 돼. 뭐야? 응? 이건 내 거다. 무슨 소리? 이건 내 거야. 야, 내 거라고. 무슨 소리야? 내 거라니까. 어우, 숨차. 내 거야. 무슨 소리? 내 거라고. 아이, 내 거라니까. 아, 숨 막혀. 숨 막혀. 응? 이거 맛있는데? 이야, 이거 맛있다. Good. 야, 이 새끼야.